안녕하세요. 채쌤입니다. 오늘의 책은 치과 의사 드소토 선생님입니다. 윌리엄 스타이그가 그리고 글도 썼어요. 치과 의사 드소토 선생님. 이 책도 워낙 유명한 책이지요. 치과 가는 것에 대해 공포를 느끼는 유아들에게 치과에 대한 친근감을 주는 책이기도 합니다. 음, 아이들을 키울 때는 치아 관리에 대해 그렇게 신경을 못 썼던 것이 후회가 됩니다. 나이 들어 건강에 관한 책을 읽다 보니 치아 관리가 얼마나 건강에 중요한 것인지를 뼈저리게 알게 되었어요. 아들내미는 재수 시절 치과에 갔다가 정말 어마어마한 돈을 지불했지요. 그때 치아 관리를 잘 하게 하는 습관을 안 시킨 나 자신을 엄청 자책했답니다. 어, 동생 남편이 외교 차원으로 일본에 가 있는데 그러더군요. 동네에 한 집 걸러 치과인 것 같다고. 우리나라 미용실 있는 수만큼 치과가 많다네요. 그래서 일본이 장수하는 사람이 많구나 하고 이해되었답니다. 치과 의사 드소토 선생님은 이 고치는 솜씨가 아주 좋았대요. 정말이지 치과 가서 선생님의 솜씨까지 거칠면 죽을 맛이지요. 당연 드소토 선생님의 치과에는 환자들이 줄로 서 있어요. 드소토 선생님은 쥐랍니다. 그래서 몸집이, 몸집이 아주 큰 동물들을 치료할 때는 사다리를 타고 올라가거나 도르래 장치를 몸에 하고 환자의 입까지 올라가서 치료를 해주시는 열성파 선생님입니다. 다만 고양이나 사나운 동물은 치료하지 않는다는 경고문과 함께 실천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턱에 붕대를 칭칭 감은 여우가 찾아와서 치료를 받고 싶다고 통사정을 합니다. 드소토 선생님과 부인은 부담되었지만 착한 성품 때문에 여우의 불쌍한 처지가 안 되어서 치료를 해주기로 했어요. 여우는 어땠을까요? 본능적으로 입안에 들어와 있는 맛있는 생쥐 한 마리 생각에 턱이 바들바들 떨렸어요. 현명한 부인은 여우가 순간적으로 입을 다물어서 선생님을 먹을까 봐서 기다란 막대를 받쳐놓고 놓게 되었답니다. 아시죠? 이를 빼고 다음날 오기로 한 여우를 보내놓고 선생님과 부인은 밤새 걱정이 되어서 잠을 잘 수가 없었지요. 여우의 교활함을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이었지요. 확실한 계획을 세워놓고서야 부부는 잠을 잘 수 있었답니다. 그 확실한 계획은 무엇이었을까요?
아, 그건 바로 여우의 입을 붙여버렸답니다. <laughs> 선생님은 여우에게 놀라운 약이라면서 이 하나하나에 빠짐없이 발랐답니다. 그리고 나서는 여우에게 입을 꽉 다물고 몇 분 그대로 있으라고 했지요. 몇 분이 지나자 여우는 입이 붙어서 열 수가 없었지요. 선생님은 말씀하십니다. 하루나 이틀 동안 입을 벌릴 수 없을 겁니다. 이 약이 이에 고루 퍼져야 하거든요. 대신 다시는 이가 아프지 않을 테니까 염려하지 마세요. 우리가 친절을 베풀어도 본성적으로 고쳐지지 않는 사람들도 있지요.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지혜를 써야 합니다. 지혜는 삶에 있어서 너무나 소중하고 귀한 것이지요. 지혜를 기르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음, 어, 여러 방법이 있겠지만 가장 손쉽게 얻을 수 있는 방법은 독서예요. 내가 어린 나이였을 때보다 지금은 우리나라가 훨씬 선진국이 되어서 도서관이 너무 잘 되어 있답니다. 서점도 훨씬 이용하기에 편리하게 되어 있고요. 전자책도 있어서 어디서나 구입도 가능하고요. 이렇게 지혜의 보고인 책을 많이 읽어서 우리나라 보배들이 더욱 훌륭하게 성장되기를 소원합니다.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